맞아. 그럼 자연스럽게 한번 넘어가 볼까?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영어에서 J라고 배웠죠. J. J. 나나나나나나. 와, 저 나이가 보인다. 이거 이선희 노래잖아. <laughs> 웬일이야. 나이를 속일 수가 없다. 그런 면에서. 그죠? 아니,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그거 있잖아요. 막 저 선생님이 그래도 지금 아, 가르치는 제자들 중에 거의 진짜 선생님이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상상이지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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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를 내가 만약에 어떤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일찍 나 일찍 낳아서 <laughs> 일찍 임신을 했으면 정말 여러분들 뭐 중, 중딩의 자식이 있지 않겠어요? 그렇죠? 정말 정말 크나큰 실수를 한 거야, 십 대 때. 그죠? 가능하다. 음. 그래서 그런 친구들 지금 학생들이 많아요. 뭔가 딸 같죠, 느낌이. 딸과 아들 같은데. 그런 애들이 쓰는 용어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좀 궁금한 게 뭔가 막 이런 거 있잖아. 뭐 쌉! 뭐 여기 뭐 어쩔, 어쩔 티비 뭐 이런 거 쓰더만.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뭐 이런 거. 그죠? 쉽지 않다. 이건 뭐고, 이건 뭐야? 쌉? 그러니까 뭔가 부사죠, 그죠? 부사. Very 이런 거겠죠, 그죠? 뭐 very, 뭐 어쩔, 어쩔 티비. 어쩌라고 이런 건가? 어쩔 티비. 그냥 티비는 왜 붙이는 걸까? 티비. 그렇죠? 안 맞아? 그리고 애초에 라임이 그리고 어쩔, 어쩔래도 아니고 어쩔 티비? 소통이 쉽지가 않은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어쩔 티비를 배운 거야. 어쩔 티비가 뭐 쓰는 말이래. 그래서 그냥 써봤어요. 십 대 학생한테 <laughs> 어쩔 티비라고 하니까 되게 하, 늙은 사람 취급하더라고요. 안 쓰는 걸로 해야겠다. 선생님이 십 대 때는 이런 거 많이 썼어요. 막 이런 거 있잖아. 백. <laughs> 백. 고삼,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백이 되게 유행했어. 백. 선생님 나이가 보이죠? 백 여러분 뭔지 알아? 백. 백. 오티엘 이런 거 있죠? <laughs> 피디님 오티엘 이거 뭔지 알아요? 오티엘. 오티엘 <laughs> 여러분들 모르지? 모를걸. 백도 모를걸. 백. 백. 오티엘. 이런 게 유행이었는데 이제 어쩔 티비가 유행이다. 와, 쉽지 않다. 백 오티엘. 갑자기 이게 왜 나왔지? 그죠?